사랑할 때 기억해야 할 것들. 누군가를 좋아한다면 이것만 기억하세요. 기대하지 마세요. 바라는 것이 많아지면 마음이 지칩니다. 솔직하게, 그러나 지혜롭게 표현하세요. 마음을 감추면 상대는 알 수 없지만 지나친 표현은 관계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 있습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관계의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가며 서로를 알아가는 시간이 행복을 배가시킵니다. 서로의 삶을 존중하세요. 과거를 묻거나 일상에 과도하게 간섭하는 것은 금물입니다. 때로는 각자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신뢰를 쌓으세요. 사소한 연락으로 꾸준한 관심을 보여주고 거짓 없이 기쁨과 슬픔을 함께 나누며 믿음을 주세요. 한 사람에게만 충실하세요. 진정한 사랑은 한 사람에게 온전히 집중하는 것입니다. 진심은 맨정신에 전하세요. 술 기운에 기댄 고백은 진정성을 의심하게 만듭니다. 변화가 있다면 숨기지 마세요. 감정이 식었다면 솔직하게 말해주는 것이 상대방에 대한 마지막 예의입니다.